책을 대여해서 읽는 것의 장점은 가장 읽고 싶은 책이 아닌 책도 읽을 수 있다는 것이에요. 백수 혹은 사회 초년생이었던 제가 만 원에서 이만 원 사이의 책을 구입해서 읽는 것은 경제적으로 엄청난 부담이었고, 지금은 집에 더 이상 책을 놔둘 공간이 없어서 책을 구입하기가 부담스러워졌어요. 그런데 만약 반드시 책을 구입해서 읽어야 한다면 저는 아마도 꼭 읽고 싶은 책만 읽어야 했을 거예요. 그럴 경우 읽던 분야의 책만 읽거나 유명한 작가의 베스트셀러만 읽었겠죠. 책을 빌려 읽을 수 있었기 때문에 가장 읽고 싶진 않지만 그럭저럭 관심이 가는 책도 읽을 수 있었어요. 오히려 그렇게 별 기대 없이 읽은 책이 인생책이 되는 경우도 많았고, 편견이 깨지는 순간을 여러 번 경험할 수 있었어요. 심지어 제가 싫어하는 작가나 싫어하는 부류의 책을 읽기도 했죠. 어떻게 이렇게 성의 없게 헛소리를 썼는지 의아한 책도 있었지만 안 좋은 부분은 왜 안 좋은지를 분석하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책이 누군가에게 팔리는 이유를 분석하면 해당 지점에서도 배울 점이 있었습니다.